이어서 얘기를 해보자면, 그 당시 리월은 바다의 요마가 들끓고 산 속엔 낙한 용이 도사리고 있었는데, 암왕체군께서 천지를 대표하게 하려고 선임들을 불러 모았다네. 그러고 출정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다지. 마와 신이 뒤섞인 이 세상에서 천하를 지배할 생각은 없어. 백성의 고통을 지켜볼 수만이야. 하늘은 나무를 움직였다 세상을 정하고 백성을 지키는 것 그게 리와 최초의 계약이었다 그리고 최후의 계약도 응. 마침, 정해졌어.